안녕하세요, 강PD입니다. 오늘은 여기 제가 뭐 자재 받을 게 있어서 이쪽 왔다가 저번에도 와서 여기를 찍으려고 그랬는데, 여기는 예삐플라워 아울렛이라는 이제 실내식물 의주 그런 진짜 아울렛이에요. 그래서 저번에도 와서 한번 찍으려고 그랬는데 제가 그땐 시간이 없어서 못 찍고 갔다가 오늘 이렇게 찍으려고, 그래서 아이들 함께 오셔서 뭐 식물 분갈이 체험하세요부터 해서 지금 여기도 단지가 엄청 커요, 저기까지. 그리고 그 앞쪽에 이렇게 주차할 수 있는 공간 중요하잖아요. 그것도 있는데 여기가 제가 소개시켜 드리려는 이유가, 들어가서 천천히 보면서 설명을 드릴게요. 지금 오늘 주말이라 사람이 좀 많아서 제가 <laughs> 얼굴 안 찍히게 좀 찍어 볼게요. 자, 들어와 보면은 진짜 이런 공간이 없는 것 같아요. 보통 이런 식물을 사는 데 있어서 엄청 깔끔하죠. 바닥도 포장이 다 돼 있고 카트도 있어요. 그러니까 제가 소개해드린 헌인릉은 조금 거의 야생화도 있고 관엽도 있지만 재래시장 쪽으로 보면은 여기는 식물 마트 같은 느낌이에요. 진짜 이렇게 딱 카트 끌고 다니면서 식물도 엄청 많거든요. 보시면 제가 저 끝에부터 볼게요. 진짜 실내 식물들이 엄청 많아요. 그래서 오셔서 저 카트 끌고 다니시면서 이렇게 카트에다 담고 저 앞에서 계산하시고 이런 시스템이에요. 지금 여기는 보면은 선인장들도 있고 관엽들이 있는데 제가 실내 식물을 <laughs> 안 한 지 오래돼 갖고 <laughs> 이름들을 잘 몰라요. <laughs> 옛날에는 많이 심었는데 유칼립투스 정도는 알고요. 일 처음 할 때는 실내 일이 많아 갖고 많이 했었는데 지금은 못 해갖고, 그래도 여기가 또 좋은 점이 오시면 이렇게 식물마다 금액이 다 찍혀 있어요. 여기도 그렇고 이름도 써 있네요. 여기도 그렇고 저렴한 편이에요. 지금 딴 데서 사시는 것보다. 여기가 마트나 뭐 유통구조가 이쪽에 줄어서 그러시다고 하시네요. 그래갖고 좀 다른 데는 가면 불편한 게 뭐 가서 이거 얼마예요 얼마예요 다 물어보셔야 되잖아요. 근데 여기는 또 좋은 점이 이렇게 가격이 다 써 있어요. 오시면 식물마다 가격표가 다 붙어 있어서 그냥 그 가격 보시고 카트에 담고 마트처럼 저 앞쪽 가서 계산하시면 돼요. 그리고 실내 식물도 거의 없는 종류 없이 다 있는 것 같아요. 엄청 많죠.
그래서 여기 좋은 이런 공간이 있어서 여기 틸란시아도 요새 엄청 많이 심는다게 아니라 갖다 드시는데 여기 있고 뭐 고무나무도 있고 엄청 많죠. 그리고 여기 위치는 제가 앞에 간판 보여드렸죠. 그거 검색하면 남사 쪽에 있대요. 그래서 요 근처 계신 분들은 오셔도 되고 조금 멀리 계셔도 차 가지고 오셔서 아이들이랑 이렇게 구경하기도 편하잖아요. 바닥도 보시면 이런 공간이 없으니까 와서 이렇게 한번 같이 보시고 식물 구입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엄청 넓어요 진짜. 웬만한 사시고 싶은 실내 식물은 다 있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런 관엽 종류들 쭉 있고요. 여기가 이렇게 한 가게라고 하더라고요. 지금 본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여기는 관엽 위주로 <clears throat> 있어요. 그래서 여기가 제가 다시 말씀드립니다. 좋은 점은 카트 이용해서 마트처럼 장 보고 가격도 다 써 있고요. 이름도 써 있고 그래서 사시기 엄청 편할 것 같아요. 그냥 이렇게 한번 쭉 구경하고 갈게요 오늘은. 그리고 여기 보면은 이제 이런 화분만 아니, 식물만 있는 게 아니라 보면 화분 가게들도 있어요. 그래서 여기서 분갈이도 할 수 있고 화분 사셔갖고 저 앞쪽 가서 볼까요? 예, 여기 이런 화분 가게도 있고 뭐 여기서 분갈이도 그러니까 돈 주고 할 수 있고 좀 큰 거 같은 건 배송도 된다고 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조금 큰 식물들 사면은 보면은 승용차에 신기 힘든 거는 배송도 이렇게 해주신다고 하네요. 그리고 이렇게 심어져서 하시는 것도 있고, 한번 이제 실내 식물들 좋아하시는 분들은 와서, 아니면 사실 분들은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이렇게 화분도 있고 또 지나가면 오늘 저는 여기 왔었는데 제가 온 곳이니까 오늘 여기도 찍고 가야죠. 여기는 이제 이런 식물 관련 나무 소품들 보시면 나무 관련 제품이나 소품들 이렇게 다 모아서 파시고 있어요. 여기서 이제 가져다 파시는 것도 있는데 제작도 하신다고 하네요. 여기는 보면은 이렇게 나무로 만든 소품들 이런 거 파시는 곳이에요.
제가 대부분 이렇게 한번 키면은 끝까지 한 번에 찍어갖고 말하기가 좀 힘들어요. 제가 뭐 사실 말을 잘 못하는 사람이어서. 그리고 또 다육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여기는 이제 다육 보시면 다육들 여기서부터 저 끝에까지가 다 다육이에요. 사람들 계셔서 쭉 볼까요? 저도 다육은 진짜 거의 몰라요. <laughs> 하나도 다육은 설명을 드릴 수가 없어. 근데 다육도 이제 매니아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. 저 유튜브 하면서 이제 뭐 여기 정원이나 이런 식물 관련 찾아보니까 엄청 많죠. 지금 저기까지도 다 다육이에요. 이만큼이. 그래서 뭐 이렇게 화분에 심어서도 파시고 여기도 다육도 뭐 이름도 써 있고 그래서 편한 것 같아요. 다육 좋아하시는 분들도 한번 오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. 이렇게 안 심고 이런 것도 하나하나 파시네요. 그리고 옆 칸은 뭐가 있을까요? 가볼까요? 옆 칸도 다 다육이네요. 저쪽도 다육, 저 끝에까지도 다 다육. 다육이도 은근 많네요. 그 다음에 여기는 또 화분. 지금 한 10분 내로 영상 찍으려고 그러는데 자세히 구경하기는 힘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런 공간이 있다 보시고 이제 구입하실 분은 오셔서 이쪽 뭐 선인장들도 있고 이렇게 <clears throat> 야생화 종류도 몇 종류 있네요. 월동하는 애들 몇 개 보이는데 아까는 다 관엽이었는데 이쪽은 야생화집인가 봐요. 뭐 장미도 있고 미니용담도 있고 이제 이렇게 이름 써 있고 금액 써져 있는 게 여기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조금 헌인릉 같은 경우에는 도매를 상당히 많이 하기 때문에 사장님들이 바쁘실 때 일일이 이런 대응을 못 해주시거든요. 뭐 이름 물어보고 가격이라든지. 근데 여기는 소매 위주로 하신다 그래갖고 이렇게 가격이랑 이런 게 써 있는 게 참 좋은 것 같네요. 그냥 오셔서 사시기에. 이렇게 선인장들도 많고 저 뒤쪽으로 토분 요새 많이들 쓰시는데 여기도 다 여기네. 토분도 화분도 뭐 그냥 화분 말고 이렇게 토분에 용기, 뭐 수생식물도 있고요.
지금 이렇게 한번 그냥 가볍게 둘러봤는데도 훌쩍 10분 정도가 되네요. 그 다음에 토분, 진짜 큰 토분. <laughs> 엄청 크죠? 이런 종류들도 있어요. 보시면 사람 키만 하죠? 쌓여 있어서 키만 하네요. <laughs> 내려놓으면 작을 텐데 진짜 요 앞에 있는 거는 토분 크다. 이만한 것도 있고, 이렇게 낮은 높은 토분도 있고. 자, 이렇게 해서 지금 한 바퀴 그냥 쑥 둘러봤습니다. 저번에 왔을 때 소개시켜드리고 싶었는데 제가 그때는 일하냐고 바빠서 찍을 시간이 없는데 오늘은 약간 시간이 남아서 이렇게 한번 둘러봤어요. 어떠세요? 좀 좋은 공간인 것 같아요. 실내 식물 직접 와서 사시고 분갈이 하시려면. 그래갖고 저도 이런 공간이 있다, 여기 오늘 온 김에 촬영을 해봤습니다. 또 뭐 제가 이렇게 다니다가 여기도 제가 뭐 알고 온 건 아니고 저번에 저쪽에 자재를 가지러 왔다가 발견을 하고 소개시켜 드려야지 했는데 오늘 또 자재 가지러 올 일이 제가 있어서 온 김에 이렇게 찍고 가는 거예요. 그래서 진짜 일반 소비자들이 오셔서 사기에는 실내 식물은 요 근처시면은 조금 머셔도 오셔서 좀 많이 사시면은 사실 만큼 사시면 기름값은 빠질 것 같아요. 물건이 저렴해 갖고 딴 데 사시는 것보다. 자, 오늘은 그래서 여기 이제 진짜 식물 아울렛이에요. <laughs> 촬영은 여기까지 할게요. 그래서 보시고 오실 분들은 아까 앞에 간판 나왔으니까 검색해 보시면 주소 나와요. 남사. 제가 이거 너무 이렇게 다 가르쳐 드리면 광고하는 것 같아서 <laughs> 일부러 요새 올릴 때 약간 상호나 이런 거 안 나가게 하는 이유가 그래서 그래요. 자, 그러면은 오늘은 여기까지 찍도록 할게요.